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오후 세 시 오십오 분 비트코인 매매. 어, 일단은 어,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서 하나만 찍고 가겠습니다. 어, 여기 왔으면 이제 일 대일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 여기 뭐 조금 자세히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자세히 찍으면 여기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일만 육천팔백 이 정도 거의 최대값에 지금 도달해 가고 있고, 그리고 영 점 칠팔육 구간에서 지금 저항이 한번 나왔다. 어, 일단은 어제에 대해서 복기를 하자면, 어제에 대해서 복기를 하면 <coughs> 어, 어제 올라가려면 결과적으로 여기 라인 지지를 해야 된다. 십만 육천사백 여기를 지지를 결과적으로 해야 이게 점프가 되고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 십만 구천팔백까지 올라갈 수 있다 라고 했고, 정확하게 십만 구천팔백 찍고 나서 여기에서 조정까지 십오 분봉으로 한번 보면 여기 찍고 나서 여기까지 조정을 주는 어, 숏 그림도 굉장히 이쁘게 나왔고, 그리고 롱탈 스위칭 기회까지 굉장히 잘 왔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여기가 뚫린다면 그 다음 지지하는 구간이 여기이기 때문에 저항 지지가 나올 만한 구간이 십일만 천백사십팔 여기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어, 뚫어주는 모습에서 지금 현재는 흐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일단 펀비 같은 기준에서 지금 영 점 영일로 다시 됐고, 이 상태로 말을 할 것 같으면 이제, 어, 곧 떨어질 것 같다, 어느 정도 저항이 나올 것 같다를 얘기를 할 것 같은데, 만약 여기에서 떨어진다면 어, 물론 기존에 있었던 여기 구간을 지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군데 더 추가를 하자면 여기 십일, 십만 칠천칠백 여기에서도 어, 육일팔 구간이기 때문에 칠천팔백 정도, 어, 여기 육일팔까지 지지가 나올 만하다. 저항이 나온다면 여기에서 한번 지지를 하는지를 체크를 해야 된다. 이 세 군데는 어느 정도 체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십만 칠천팔백 그리고 십만 육천오백, 십만 사천팔백 뭐 이 정도는 이쯤에서는 지지가 나올 만하다. 여기에서 지지받는 걸 보고서 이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를 체크하면 웬만하면 저는 이번 시즌 이 하나의 상승, 여기까지의 큰 상승을 놓고 봤을 때 제가 보는 view는 일단은, 어, 십일만 육천육백 여기가 고점이라고 봅니다. 육천팔백에서 육천, 육천팔백 그러니까 여기 구간, 여기 구간이 아무래도 고점으로 보고 있고, 이 구간을 고점으로 놓고 봤을 때 여기에서는 한 번쯤 큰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 하고 싶고, 어, 이쯤 됐을 때는 이제 큰 하락이 나올 것 같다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지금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 여기에서 그러니까 큰 view를 조금 체크를 하자면, 어, 여기에서 시작된 상승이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게 하나의 파동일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지점을 높이 보자면 <clears throat> 굉장히 큰 view로 보면 이게 여기에서 여기까지 찍고 보면 이게, 어, 대상승장이라고 만약에 생각을 한다면 십삼만 오천, 그리고 뭐 정말 높이 본다면 이런 곳인데, 만약에 이게 진짜 큰 상승을 보고 있는 그런 view라면 아무래도 어, 고점이라고 생각하는 곳은 십삼만 오천이백과 그리고 십구만 육천 여기까지도 갈 수는 있다. 근데 한 번에 가야 이게 성립이 되는 거고, 결과적으로 여기를 가기 위해선 절대적으로 일단 여기 일 대일, 일 대일 자리에서 십삼만 오천이백 여기 어떻게 되는지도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작은 view로 봤었던 그 일 대일 구간인 십일만 육천팔백 여기 구간을 어떻게 뚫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 구간을 이렇게 갔는데 여기에서 큰, 크게 떨어진다 라고 한다면 저는 이 십삼만, 십구만으로 가는 이게 아니라고 생각을 할 것 같고, 여기에서 굉장히 낮게, 어, 이 정도 이 정도의 조정만 준다, 조정이 짧다, 조정이 생각보다 깊지 않다라고 생각하면 저는 큰 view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쟁점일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시작되면 이런 식으로 올라갔었을 때 결과적으로 최고, 최고값은 십구만 육천인데 이게 과연 될 수 있을지는 아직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뭐 지금 현재로서는 말하기가 어려운 게 어, 결과적으로 지금 놓고만 보자면, 어, 그래도 거래량 자체는 올라갔습니다. 거래량 자체는 올라갔지만, 어, 알에스아이 기준에서 봤을 때, 일봉 알에스아이에서 봤을 때 지금 거의 고점에서 놀고 있고, 이 알에스아이를 어떻게 시키면서 올라가는지 이거를 판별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전 영, 전 비트코인 차트를 봤을 때 <clears throat> 어, 일봉 알에스아이 기준으로 봤을 때 약간 생각보다 머물러 있는 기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조금 주의하면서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그 순간들에서 저항이 조금 조금씩은 나왔으니까 이 저항이 어디까지 나오는지를 보고, 만약에 저항이 여기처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이렇게 올라가고 나서 밑으로 떨어졌을 때 한 번에 치고 박는 이 그림이 만약 나온다, 알에스아이 그림에서 바닥을 찍는 그림이 나오면 이제는 무조건 매수해야 될 만한 그런 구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그렇게 됐을 때 지금 충분히 유리하다. 그러니까 어, 낮을 때 기준으로 본다면 충분히 매수 타이밍이 유리하다. 한번 찍었, 찍었을 때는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 그런 자리다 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고점이 제가 생각하는 어, 짧은 고점은 십일만 육천팔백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만약 온다 라고 하면 여기에서는 어, 어느 정도 풀매도를 걸어보고서 좀 큰 수익을 바라보려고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십일만 육천팔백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약에 큰, 크게 떨어진다 크게 떨어진다라고 하면 어, 그래도 적어도 여기에서 떨어진다고 하면 적어도 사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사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니까 이거를 한번 도전을 할 것 같고, 만약에 여기에서 이게 위로 뚫린다 라고 해도 저는 한 번에 지금 알에스아이가 높기 때문에 한 번에 십삼만까지 이렇게 뚫는 그런 그림은 보여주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할 것 같고, 일단은 굉장히 빠르게 제가 말한 고점 부근에 거의 다가온 것 같은데, 이 고점 부근에 다가왔을 때 결과적으로 어떻게 매매를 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여기에서 숏을 칠 예정이고, 그리고 웬만한 지지 저항들 그었던 그 자리들이 생각보다 많은데 그 자리에서 모두 다 지지 저항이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들은 어, 지우면 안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자리들에서 그러니까 익절과 손절 뭐 그런 거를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네 시간 봉에서 지금 이백이 평, 이백이 평이 여기인데 구만 팔천육백인데 이 구만 팔천육백 라인까지 떨어질 일이 지금 별로 없어 보입니다. 지금 생각보다 굉장히 고점이기 때문에. 그리고 <clears throat> 만약 여기가 온다, 온다 하더라도 이 밑으로 빠질 가능성, 이백이 평 밑으로 빠질 가능성에 대해서는 아직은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큰 시간봉들을 보더라도 지금 양봉이 굉장히 이쁘게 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어 이런 식으로 손바꿈이 일어나려면 여기부터니까 이런 식으로 손바꿈이 일어나려면 결과적으로 어 어느 정도 거래량이 이렇게 합쳤을 때 이 올라간 것과 비슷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거래량이 그렇게 어, 보일 만한 그런 음봉 자체가 없기 때문에 아직은 올라갈 길이 조금 더 남았다라고 판단을 할 것 같고, 음, 그 정도면은 일단은 매매를 할, 매매를 하기에는 충분하지 않을까. 그리고 어, 이 지지 저항만으로도 지금은 매매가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요약 드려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 십일만 육천팔백이 고점이다. 뭐 이 정도 때문에 지금 영상을 남기게 되는 것 같고, 여기에서는 숏 걸면 적어도 여기 십일만, 십일만 천이백 여기 구간에서는 익절을 가져가야 된다. 천이백이 아니더라도 여기에서도 익절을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몸통 부분에 마무리한 구간이 결과적으로 십일만 천육백이니까 이 구간에서도 익절을 가져가야 될 것 같다. 만약에 숏을 여기에서 걸 사람들은 그 정도로 생각하고 매매를 하면 될 것 같고, 일단 펌비가 기본 펌비가 됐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이게 기본 펌비가 아닐 때는 올라갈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봤었고, 떨어지더라도 진짜 뭐 대폭락하는 경우가 아니면 웬만하면은 떨어질 일이 별로 없긴 했었는데 그런 일 하나도 안 나타나고 그냥 십일만, 아니 십만 육천오백 구간을 지지를 해주면서 여기에서부터 이제 이거 밟고서 시간봉 버티고 올라갔다가 여기에서 저항 나올 만한 자리 찍어준 곳에서 저항이 나왔고, 그 다음에 어, 지지받을 구간에서 지지받고서 이렇게 쭉 올라갔다 다시 저항 나오고 굉장히 정직한 차트를 보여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이게 왔다 갔다가 심하니까 구간을 잘 정해서 매매를 해야 된다 라고 어제 말했는데, 어제 말한 것처럼 지금 잘 된 것 같아서 수익은 굉장히 많이 나 있는 상태고, <clears throat> 이 정도로 일단 매매를 하면 될 것 같고, 뭐 이번 영상의 키포인트는 일단 십만, 십일만 육천팔백 여기 구간이 아니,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